자기야, 갔다 올게. 집에 나가지 말고 있어.
알겠어.
오늘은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거야. 내가 꼭 데려와서 당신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 놓을게.
알겠어. 조심해. 우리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자기야.
오늘은 기회가 올라나? 이곳에 벗어나기 전에 기계물로 살 순 없지. 오늘은 꼭 성공한다. 저기 있구만, 매표소. 그래도 다른 사람이 들어오긴 하네, 이곳에.
어서 오세요. 또 신세계의 사람이 왔어요. 오늘은 납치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파란 막걸리를 먹은 사람은 왜 사람을 먹어야 인간으로 유지가 되는 거지?
왜 사람이 되려 하시나요? 기계물로 이곳에 남으면 좋잖아요.
제발 그만 좀 하고 우리를 여기서 내보내줘. 여기서 나가게 해주면 내가 뭐든 다 할게.
이 얘기는 저번에도 했던 것 같은데요. 파란 막걸리를 드신 분들은 기계물이 되지 않을 때까지 열심히 사람을 잡아서 드셔야 한다고요.
알겠어. 어디 한번 열심히 먹어보지. 빨리 표나 내놔. 다 죽여버리게.
이번에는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 새로운 막걸리를 드셨거든요. 저도 그 효능은 잘 모르겠군요. 5번 구멍입니다. 행운이 있기를 바랄게요.
내가 조만간 빨간 막걸리 먹은 사람들 다 먹어주지. 그때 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보겠어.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구멍에 빠진 사람만 먹을 수 있다니 정말 짜증나는군. 제발 밟아라, 제발. 응? 왔다. 걸렸다. 이게 몇 달 만이냐. 미안하게 됐다. 사람 살려! 거기 누구 없어요? 거기 누구 있어요? 여기요! 여기 사람 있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밧줄 내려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잡았어요. 올려주세요. 드디어 됐다. 어? 뭐지? 말도 안 돼. 처음부터 사람이 아니라고?
이번에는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 새로운 막걸리를 드셨거든요.
기억이 난다, 기억이 나. 신세계 사진관.
조형사님, 아무래도 실종자들이 다 저기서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그래, 체쿠산에 뭐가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저기에 뭔가 비밀이 있어. 우리가 알아내야 돼. 근데 낮에 가보니까 여자 혼자 있던데 맞을까요? 너도 봤잖아. 저기에 실종자들 사진이 있는 거. 내가 내일 저기서 직접 사진을 찍어볼 거야. 그러면 나한테 무슨 일이라도 일어나겠지.
아빠, 곧 우리가 원하는 세상이 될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빨리 이곳에서 피를 많이 봐야 악마가 깨어날 텐데 서로 나가려고만 하니. 보라색 막걸리로 분위기 전환을 하길 잘했어. 다 죽여라. <laughs> 여기에는 많은 것들이 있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곳은 과일과 채소방입니다. 우리는 이것들만 먹고 삽니다. 아주 귀중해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죠. 기묘한 산에서 유일하게 자라는 것들인데 대왕님이 직접 다 채취하셔서 키우셨죠. 나머지 방들은 차차 설명해드리죠. 우선 옷부터 갈아입으시죠.
혹시 잘 때도 이거 입고 자야 하나요?
그러는 게 좋을 겁니다. 대왕님처럼 변하기 싫으면요.
이거 너무 답답한데 숨도 잘 안 쉬어져요.
처음에는 그럴 거예요. 저도 그랬었죠. 차차 익숙해질 겁니다. 궁금하신 건 없어요?
아니, 근데 기계물은 죽인 적 있나요?
죽인 적은 없죠. 하지만 잡았습니다.
정말요? 여기에 있나요?
네, 여기에 있어요. 보고 싶으세요?
아, 네. 보고 싶어요. 기계물.